여행작가 대왕티비.
아, 형님, 소주 한잔 먹자는데 이게 뭐야. 여왕님은 아무리 먹는 거에 진심이라도 그렇지. 야, 도시락에다가 김밥에다가 라면에다가.
음, 이걸로 저녁을 먹어요.
알겠습니다. 아, 예. 인사부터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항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왕님이요, 이거 먹고 김밥 먹고 이것도 먹고, 예, 깔끔하게 저는 이거 먹고.
이것도 드시고
야, 이왕님 어서어서 따시고, 어, 내가 또 잔도 이렇게 샀잖아 많이. 응. 이왕님 이렇게 잔을 많이 산 이유가 이걸로 좀 이따가 여기 라면 국물 숟갈로 쓰라고. 성은이 만큼이다.
다 드시오.
예, 이렇게 편의점에서 한 잔 때리면 좋아요. 들어가기 전에. 예, 저희는 가끔씩 때립니다.
한 잔 때리십시오.
때려보겠습니다. 오, 안주가 있다. 안주. 야, 이거 봐. 안주가 있네. 잘 샀네.
안주를 안 줍니다.
음. 아, 그래요? 음.
먹지 마세요.
음. 제육.
제육이네요.
예.
쌍따봉.
쌍타봉. 이, 이 뚜껑 있잖아. 이거는, 예, 그릇으로 쓰면 돼. 이렇게. 어우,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예, 국물 안 줘도 돼. 손 따줘도 돼. 응. 에게, 야. 예, 에게, 야.
엄청 많죠?
예, 엄청 많네. 때려보겠습니다. 맛있네, 진라면. 양 얘하고 라면하고 이렇게 딱 먹잖아요?
음. 음.
예. 비주얼은 몰라도 끝내줍니다. 와. 형님, 좀 줘봐. 아이고.
음, 맛있다.
오늘 형님 괴롭힐게요. 주고 라면도 주고. 오케이? 성훈이 만큼이다. 형님, 라면 주시오.
음.
어? 짐이 이렇게, 응?
짐이 짐스러워요.
아, 그래요? 예. 형님, 근데 이게 지금 밖에 비 오잖아. 비 올 때는 이렇게 먹는 거다?
쌍따봉.
예, 쌍따봉! 또 때려보십니다.
음, 맛있어요.
맛있네, 그죠?
음.
어, 너무 맛있어. 와, 진짜 형님 너무 오늘 그냥 쫙 들어간다. 이야, 어우, 너무 맛있어. 근데 인간적으로 이왕님표 함박스텍. 이야,
포크와 나이프가 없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응. 안 되면 형님 한 입 먹고 나한테 한 입 줘. 그럼 되잖아.
포크와 나이프가 없으면 어때요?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죠?
또 뽑으면 되지. 아니, 자르지 말고 한 입 멀고, 예, 빼빼로처럼. 음.
꽃배우처럼.
음.
한 잔 받으시오.
성은이 만큼. 이야,
쌍따봉.
쌍따봉. 이야, 맛있겠다.
뺏기는 거예요?
그렇죠. 잠깐만. 함박스텍이 부드럽네. 음, 음, 맛있네.
음, 맛있어. 도시락이 도시락만 먹으면 그런데 라면까지 있고 김밥까지 있어가지고 더 맛있,
그렇지. 이게 만 원의 행복이야. 우리 지금 다 만 원이거든요.
어, 그래. 더 맛있어요.
음, 예, 예. 형님, 자, 만 원의 행복을 느끼게. 야, 오늘 이왕님을 부려먹어 볼게요.
참으로 귀찮습니다.
네. 네, 좀 더 줘. 아유, 여왕님은, 음, 예, 성은이 만큼이다.
참으로 더 귀찮습니다.
아, 성은이 만큼이다.
쌍따봉.
쌍따봉. 이왕님 얘가 아홉 개 그 반찬 들어간 김밥이래요.
아, 아홉 개 반찬.
야, 대박이다. 음. 근데 삼천 원밖에 안 해.
아홉 가지를 여기다 넣었다고요?
예.
아, 그래요?
예, 쌍따봉 쉬어봐. 응.
한번 쉬어봐야지.
난 안 쉴 거야. 응. 아니, 신라면도 맛있는데. 어우, 신라면도 맛있네. 와, 진짜 형님. 오늘 두 개 먹으면 안 되나? 완전 술술 넘어가는데? 야, 이거 진짜 봐봐.
네, 슬슬 넘어가요. 자, 이것도 한 잔 드시고
아, 예. 한 잔만 먹는 거, 아니, 한 잔이 아니지. 한 병만 먹는 걸로. 어우, 큰일 날 뻔했네. 한 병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형님, 이렇게 편의점 앞에서, 집 앞에서 이렇게 먹는 거 좋네. 행복이네.
시원한 바람 쐬면서 지나가는 차를 바라보면서.
지금 비가 오는데, 예, 비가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예, 비가 보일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치악산 입구고요. 이야,
음, 맛있어요.
저도, 저도 국물 한번 때려볼게요. 와, 이거 진짜, 이거 소주 안주로. 와, 최고네, 최고. 음, 또 때려보겠습니다. 우리 형님은 말없이 먹고, 먹고, 또 먹고.
쌍따봉.
쌍따봉.
대장님, 여기가 치악산 입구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우.
치악산은 뭐가 좋아요?
치악산은 일단 강원도 원주, 아, 또 갑자기 시험에 들게 하네. 횡성, 명산이죠, 명산. 근데 치악산이요. 아, 좋죠. 예. 물어보지 마. 아, 일단 때리겠습니다. 말이 안 나오네. 때리기, 일단 때려보겠습니다.
치악산 등산로에서 산책을 하면요, 그야말로 그냥 한 오십 년은 젊어져요.
예. 나 이거 먹으면 안 될까요, 형님?
음.
네, 일단 먹고요. <laughs> 아, 형님이 뭐, 예, 못, 못 먹게 방해하는 것 같아.
음, 드시옵소서.
예.
오래된 소나무들 쭉쭉 뻗어 있잖아요.
예, 맞아요.
네.
예, 참고로 치악산 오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저희가 사는 곳은요, 구령 탐방센터 쪽입니다. 예, 때려보겠습니다. 이왕님이 얘를 밀어, 이렇게 밀어야 되는 거야.
아, 얘를 밀어요?
예, 지미 밀리? 응, 그렇지. 응, 잘하는구나. 응.
음.
네, 깔끔하게 때려보겠습니다. 때려보겠습니다. 성은이 만큼이다. 이야, 이왕님 편의점에서 꼭 이거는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찍어서 신세계. 응.
밥의 신세계.
예, 예, 때려보겠습니다.
신세계는, 신세계는 꼭 해야죠.
해야죠. 어, 그럼요. 우리 모두는 신세계를 사랑합시다. 이야, 이러면서 때려보겠습니다.
오늘 이거를 이렇게 해서 먹을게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와, 대박입니다, 이거. 와, 이거 대박입니다. 때려보겠습니다. 야, 여왕님도, 이야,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시고 마시고 또 마셔보겠습니다. 여기는요, 치악산 입구 구령 탐방센터 쪽입니다. 구령 탐방센터. 이야, 쌍따봉.
쌍따봉. 반찬 다 드시오.
성은이 만큼이다.
또 때려보겠습니다.
쌈따봉.
와, 형님 맛있겠다. 이야.
또 뺏어가요.
헐, 당연하죠. 잠깐만 기다려요, 형님. 이야, 맛있겠다.
대왕님은 뺏어먹기 대장입니다.
남들이 들으면 진짜 잘 알아요, 형님. 아유, 왜 그래? 음, 좋다. 우리 형님이 이렇게 있고, 내가 있고, 김밥이 있고, 라면 있고, 밥도 있고, 소주도 있고.
자, 막잔하시고 이제 마무리하세요.
아, 총평 아직 안 했어, 형님.
음, 감자도 있어요.
헐, 이렇게 비 오는 데 저희 왔거든요. 만 원에.
만 원에 감자도 먹고.
어, 예. 정식으로 총평할게요. 도시락, 김밥, 라면 만 원이에요. 너무 행복합니다. 소주까지 만 원. 예, 이런 호사. 야, 이런 걸 보고 형님 뭐라는지 알아? 일억 원짜리 만찬이다. 오늘 썸네일은 일억 원짜리 만찬이다.
진짠 줄 알면 어떡해요.
그게 낚시라는 거예요, 형님. 아무튼 썸네일은 일억 원짜리 만찬을 즐겨볼게요. 네, 막잔 때려보겠습니다. 뭐 어차피 뭐 여왕님이, 예, 다 안 나올 것 같아. 음. 여행작가 대항티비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쇼츠하고 라이브 포함이죠?
그걸 또 뺏어가냐? 예. 아무튼 예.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행복하세요.
끝.
끝.
여행작가 대황티비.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황티비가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